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이스라엘은 바산왕 옥의 땅, 아모리왕 시혼의 땅, 곧 요단강 동편 땅을 정복했으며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요단강 건너편 모압 평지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지금 차지하고 있는 요단강 동편 땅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많은 가축을 가지고 있는 루벤 지파와 갓 지파는 요단강 동편 땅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목축할 만한 충분한 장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루벤과 갓 자손이 모세와 엘르아살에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루벤 지파와 갓 지파는 요단강 동편 땅을 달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가 듣기에 루벤과 갓 지파의 요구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 그리하였었나니. 루벤 갓 지파가 요단강 동편 땅에 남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사십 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 중 열 명이 불신앙적인 보고로 이스라엘은 낙심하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거부하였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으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지내며 광야 일 세대가 모두 죽었는데, 이제 루벤 갓 자손의 요구로 사십 년 전에 그와 같은 일이 또다시 일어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모세의 책망에 루벤 갓 자손들은 마음을 바꿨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가장 먼저 들어가서 가장 마지막으로 기업을 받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르우벤 갓지파의 요청을 허락하는 모세입니다. 그러나 조건이 있습니다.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즉 가나안 땅 정복이 최우선인 것입니다. 모세의 명령에 르우벤 갓지파는 순종할 것임을 대답합니다. 이렇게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요단강 동편 땅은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 지파 중 절반이 갖게 됩니다. 므낫세 지파가 갑자기 등장하는 것은 아마도 요단강 동편 땅을 르우벤, 갓 지파가 얻는다는 소식을 듣고 므낫세 지파 중 일부도 요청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요단강 동편 땅은 가축을 많이 가지고 있던 르우벤, 갓 지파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이 아무리 좋아도 약속의 땅을 대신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지 못하면 요단강 동편 땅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많은 좋은 것을 갖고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얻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가나안 땅을 대신할 수 있는 땅이 없듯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할 수 있는 복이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좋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대신할 수 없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의 복음을 알아가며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